네, 안녕하세요. 이음트럭입니다. 어, 오늘은 이삿짐 차량을 하나 소개시켜드리려고 해요. 어, 차량은 현대 파비스 차량이고요. 삼백 마력 모델의 이십이 년 등록, 그 다음에 이십오만 킬로미터 실주행한 차량, 오토 차량입니다. 어, 사 채널 블랙박스랑 이제 세팅은 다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. 무사고 차량입니다. 거기다가 앞뒤 알루미늄 휠까지 옵션이 들어간 차량인데, 차량 한번 보시죠. 첫 판부터. 어, 앞에 보시면은 앞에는 뭐 깔끔합니다. 뭐 사고가 없었던 차량이고 연식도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하고요. 어, 이삿짐 차량으로만 쓰기, 쓸 필요는 없고요. 사실 짧은 단바리 윙바디 육 미터 오십, 그러니까 총 열두 팔레트 싣고 여유 공간이 많이 남는 걸 찾으신다고 하면 이 차량으로 한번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어, 윙은 보시다시피 하이팩트, 요즘 나오는 하이팩트로 다 제작이 되고요. 외관 상태도 굉장히 깔끔합니다. 뭐 약간의 사용감은 조금 있으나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굉장히 깔끔하고, 이렇게 배터리 차단기도 다 달아 놓으셨고요. 지금 보시면은 프레임 상태도 굉장히 양호합니다. 뭐 연식이 이십이 년식이다 보니까 바꿀 건 없고요. 거기다가 앞뒤 타이어도 굉장히 컨디션이 좋은 상태니까요. 한번 보시면 됩니다. 거기다가 지금 보시면은 이제 작업등도 이렇게 이쁘게 다시 새 걸로 특장업체에서 달아 놓으셨고요. 어, 지금 공간이 협소해서 좀 보여드리기가 불편한데 지금 뒷 문짝도 컨디션이 굉장히 좋습니다. 조금 아쉬운 거는 이 봉들이, 어, 서스가 들어갔으면 좀 더 좋았을 뻔 했는데 그게 안 돼서 조금 아쉽고요. 그 다음에 에스케이 특장에서 제작을 했고, 에스케이 특장도 뭐 잘 만드는 업체입니다. 예, 특장은 이 차량은 뭐 크게 뭐 임팩트 있는 특장은 아니고 굉장히 깔끔한 특장이니까요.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네, 보시다시피 지금 주행은 많이 되어 있지만, 어, 사용감은 굉장히 없습니다. 뭐 가벼운 짐만 실었던 차량이기 때문에 지금 벽면도 보시더라도 스크래치도 크게 없고요. 당연히 비투가 되는 거 보이시다시피 하이 임팩트로 경량 윙바디로 뽑으신 차량이고, 바닥 봐도 울거나, 울거나 그런 게 일절 없습니다. 그리고 팔레트 짐들이 움직이지 말라고, 어, 딱 사이즈 맞춰서 저렇게 이제, 어, 보호대를 장착을 해놨으니까요. 예, 이렇게 보시면 되시고, 어, 조금 아쉬운 거는 깔깔이바가 없어요. 예, 이 트랩이, 이 트랩이 좀 있으면 좋았을 텐데 이 하단부에 유, 유볼트만 있는 차량이니까 그거, 그 점 유의해 주시면 되고요. 반대편은 윙 땜빵 초면 부분에 땜빵 자국 저기 보시, 비춰주시죠. 자, 앞쪽에 보시면은 땜빵을 깔끔하게 해놨습니다. 실리콘 처리도 다시 해놨고 해놨으니까 그냥 이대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실내 보시더라도 실내도 굉장히 깔끔해요. 클리닝도 다 맞춰놓은 상태라 전체적인 컨디션은 굉장히 깔끔한 상태고요. 거기다가 이 차량은 옵션이 빵빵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열선이나 통풍이랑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오토 차량입니다. 네, 후방은 당연히 지금 정상적으로 정품으로 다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.
내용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. 이십이 년에 최초 등록한 차량이고요. 주행거리는 이십오만 킬로미터가 조금 넘었습니다. 거기다 삼백 마력에다가 윙 제어는 육 미터 오십에 파비스 단바리 차량이니까요. 어, 이삿짐 하시는 분들 아니면 법인업체에서 사용하시기에 굉장히 좋은 딱 맞는 윙 사이즈니까요. 요즘 단바리 찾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기존에 있던 것도 판매가 되었고 하니까 편안하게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